제가 오늘은 어제 이게 어제 포핀쿠킨이 왔어요. 저번 며칠 전에 시켰는데 이틀 전에, 3일 전에 시켰어요. 주소 다 떼놨고 포핀쿠킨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뜯어놨어요. 친구랑 하나 해가지고 네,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네루네루네 포도 맛이고요. 이거 4,000원입니다. 이거는 짱구 푸딩 시리즈 2예요. 시리즈 2 5,500원. 이거 하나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모코아 쉐이크입니다. 모코아 쉐이크 좀 작네요. 작아요. 네, 이건 4,000원. 4,000원이라서 이거 4,000원이거든요. 이게 거기는 제가 사는 데는 싸더라고요. 싸서 제가 좀 싸게 좀 샀습니다. 이렇게 짱구 푸딩 시리즈 2 샀고요. 이거는 주시 비타민입니다. 주시 비타민이고 이것도 5,500원입니다. 싼 건가요? 싼 거 아닌가? 또? 아니면 죄송합니다. 이거는 사쿠사쿠 판다예요. 사쿠사쿠 판다고 이거는 제가 해봤는데 이게 맛있더라고요. 맛있어서 이거를 한 번 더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는 게 나으려나요? 이렇게 할게요. 많이 안 샀으므로, 많이 안 샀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름은 보여야 될 것 같고, 그냥 이름 안 보여도 되겠죠? 뭐 이거는 나카요시 네루네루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옛날에 있던 거예요. 있는데 이거 하나 더 시켰어요. 나카요시 네루네루네. 나카요시 네루네. 이거는 스시화상인데, 스시화상 이게 해봤어요. 근데 진짜 맛없어요. 이게 검은 색깔 껌만 맛있고 그런 거 진짜 맛없어요. 사실 분은 생각 잘 하시고 사는 게 좋을 거예요. 모찌소다 그런 맛거든요. 모찌소다보다 훨씬 맛없어요. 이거는 모코모코 화장실 2 두 개요. 이건 검은색, 이건 파란색이에요. 이렇게 두 개. 이거는 두 개 사서 12,000원. 12,000원입니다. 이것도 5,500원, 이건 6,000원, 5,500원. 아, 이거 6,000원, 이거 5,500원.
네리초 소프트를 시켰어요. 사이다 맛 3개, 사이다 맛 3개를 이렇게 진짜 작네요. 이게 진짜 작아요. 이렇게 네리초 소프트 3개, 사이다 맛 3개 시켰고, 딸기 맛은 4개를 시켰어요. 4개를 시켰는데 이거를 제가 친구랑 어제 했거든요. 이거를. 내 숟가락이 진짜 작아요. 완전. 틀도 더 작고, 그래서 네, 이렇게 상자를 이렇게 다 비웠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시켰습니다. 이렇게 많이는 아닌 것 같지만 또 진짜 이게 다 50,900원인가? 그 정도거든요. 좀 비싼 것 같아요. 아, 싼 건데 네리초 소프트, 아, 몰라. 네리초 소프트가요, 이게 1,200원이에요. 1,200원부터 해서 6,000원이 넘는 게 없거든요. 제가 지금 전체샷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편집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좀 빨리 할게요. 대충 이렇게 할게요. 좀 하고, 네, 이렇게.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많이 놀라셨죠? 놀라셨다면 진짜 죄송해요. 놀라신 분들이 놀라셨어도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. 이렇게 전체샷입니다. 이렇게가 전체샷이고요. 많이 샀죠? 네. 다음 시간에는 네리초를 찍어볼 생각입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